커플샷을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배수빈 씨, 장신영 씨, 정은우 씨 모시겠습니다. 자, 장신영 씨가 가운데 서주시고요. 그 다음에 정은우 씨, 그리고 배수빈 씨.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남자 두 분 살짝 팔짱을 한번 껴주시죠. 팔짱을 껴주시고 어떻게 하냐면 신영 씨를 향해서 서로 이제 키스하는 듯한 포즈. 아, 그럼요. 예. 자, 가겠습니다. 한번 우선은 그래요. 일단은 무대 적응 세 분 같이 하셔야 되니까 살짝 한번 손을 들어주시고요. 살짝 한번 들어주시고 가운데 봐주시고. 자, 다정하게 가겠습니다. 물론 관계는 드라마를 보시면 돼요. 여기서는 포즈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액션. 그래요. 신영 씨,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잘하셨어요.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이태임 씨, 윤다운 씨 모시겠습니다. 자, 윤다운 씨가 이제 이번에는 어떻게 이 무대를 빛나게 만드실지. 자, 일단은 그래요. 일단 평범하게 간 다음에 한번 이제 무대 적응을 하시고, 네, 무대 적응 시간이 바로 끝났습니다. 이제 두 분만의 이 자리에서 남길 수 있는 포즈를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그럴 때는 이제 앞쪽을 보셔야 돼요. 앞쪽을. 반짝이는 TMC를 향해서. 하나, 둘, 셋. 네. 시선 앞쪽으로. 시선 앞에 보시고. 그래요. 감사합니다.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자, 다음은 남보라 씨, 이필모 씨, 오창석 씨 모시겠습니다. 자, 좀 전과 똑같이 이제 남자 연기자 두 분, 가운데 여자 연기자분인데요. 네, 이번에 또 어떤 포즈를 보여주실지 저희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역시 팔짱 한번 살짝 껴주시겠습니까? 네, 드라마에서 이제 하이라이트 보신 대로 인연은 조금 남다른데 여기서는 저희가 멋진 포즈로 보겠습니다. 자, 그래 역시 이제 보라 씨를 향한 두 분의 네, 따뜻한 따뜻한 눈길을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액션. 그래요, 보라 씨 즐겨야 돼요, 이 순간을. 자, 다시 한번 이제 우리 자매 나와주시고요. 배수빈 오빠 나와주시죠. 자, 이제 남매를 무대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배수빈 씨가 가운데 서주시고요. 네, 팔짱을 끼고. 네, 물론 이제 드라마에서 오빠와 이제 우리 두 여동생이 어떻게 이제 그걸 이끌어갈지 흥미진진하게 보여질지는 드라마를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포즈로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어떻게 할까요? 아, 벌 서야 되나요? 자, 하나, 둘, 셋. 오빠 한번 이 시간을, 예, 이 무대를 한번 즐겨주시죠. 하나, 둘, 셋, 여유롭게.
멋지고 이렇게. 그래요. 예전 드라마 다 우리 1등을 했던 우리 수빈 씨가 이번에도 1등을 만들어 주실 거죠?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무대 위에 서주시고요. 자, 다시 이제 연기자분들 다 나와주시죠. 자, 이제 전체 포토타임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선 배수빈 씨가 저와 제일 반대쪽에 서주시고요. 자, 수빈 씨가 반대쪽, 그 옆에 장신영 씨, 그 다음에 이태임 씨, 네, 이태임 씨, 그 다음에 남보라 씨, 네, 이필모 씨, 오창석 씨, 네, 윤다운 씨, 정은우 씨, 손은서 씨, 하재숙 씨 순으로 서주시면 되는데요. 다정하게 붙어주시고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 마음 반짝반짝이니까 동시에 연기자 10분께서 반짝반짝하는 포즈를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드라마 반짝반짝 뜰 거예요. 자, 앞을 보시고요. 하나, 둘, 셋. 다 반짝반짝. 네, 좌측에도 한번, 좌측에도 네. 네, 오른쪽에도 한번. 자, 오른쪽에도 한번. 네, 잘하셨습니다. 자, 잠깐만 서주시고요. 자, 우리 드라마 내 마음 반짝반짝 이분 때문에 가능했죠. 이 드라마를 그리고 한국에 있는 드라마 시청자분들을 더욱 반짝이게 해주실 분입니다. 조정선 작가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다시 우리 이제 작가님과 함께 다시 한번 반짝이는 포즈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만 갈게요. 이번에는 하나, 둘, 셋, 액션. 반짝반짝.
아, 예. 이렇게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일단 기획 의도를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오세관 감독님하고 김유진 감독님이 촬영 일정에 급박해서 먼저 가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게 말씀드리는 내용은 제 작가 혼자만의 내용이 아니라 감독님이 같이 하시는 내용으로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작품을 기획하게 된 의도는 제 아들하고 저희 아들하고 동네 치킨집 쿠폰을 모으다가 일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만큼 우리 국민들이 요즘 치킨을 굉장히 많이 먹고 있습니다. 일명 치맥 시대라고 하는데요. 예로부터 사실은 굉장히 닭은 어떤 이런 대중적인 음식이었죠. 그래서 사위가 오면 씨암탉을 삶아준다. 또 복날이면 어김없이 우리가 삼계탕을 먹었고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떤 대중적 의미를 떠나서 사회에 들어와서는 또 다른 사회적 의미를 띠기 시작했습니다. 굉장히 많이 요즘 생기고 있는 치킨 어떤 자영업이 또 그렇고, 또 그 치킨이 또 그 서민들에게 더 깊숙이 다가가고 있는 어떤 계기도 그렇고, 또 우리가 흔히 우리가 굉장히 가슴 아픈 사건이었죠. 세월호 사건 때도 그 아이를 찾기 위해서 엄마가 바다에 치킨을 던지는 모습이라든지 아이의 제사상에 치킨을 올려놓는 모습이라든지, 그래서 이런 하나의 음식으로서의 의미가 아니라 굉장히 많은 사회적 의미를 치킨으로 가지게 되면서 작가로서 시대를 포착하는 데 참으로 중요한 어떤 소재가 되겠다. 그래서 제가 치킨에 관한 이야기를 쓰게 됐습니다. 치킨은 저희가 이제 보도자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굉장히 서민적이고 대중적인 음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에 경제적으로 힘들고 또 없이 사시는 분들이 더 힘든 이 시기에 그분들에게 꿈과 용기 그리고 위안을 드리고 싶어서 이 음식의 소재를 채택해서 드라마를 만들게 됐습니다. 따라서 이 드라마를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위안과 어떤 용기와 꿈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세월이 하수상하고 시대가 각박해지다가 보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던 미덕들이 굉장히 촌스럽고 올드하다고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순진무구한 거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사람이 순수한 것 또한 참으로 바람직한 일이고요. 또 어떤 사람이든 어떤 일이든 자기가 하는 목표에 순정을 바치는 것 또한 얼마나 용감하고 대단한 일입니까? 이렇게 촌스럽다고 이렇게 우리가 잊혀져가는 미덕들이 이 작품을 통해서 다시 되살아나서 내가 그때 순진했던 게 참 옳았다. 내가 손해는 봤지만 순수했으니 내가 이겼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순정을 가지고 이 일을 열심히 하니 얼마나 대단한 일인가라는 용기를 갖고 저희 국민들이 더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말씀, 네, 감사합니다. 자.